자, 이게 딸기 마시멜로인데, 아, 위에 보면은 이제 머랭쿠키가 올라가 있다. 머랭쿠키. 그 다음에 이게 딸기 모양의 마시멜로. 색깔 어떻게 또 이렇게 이쁘게 냈는지 또 모르겠는데, 머랭쿠키 한번 먹어볼게요. 솔직한 평가, 솔직한 리뷰를 하는 머글이기 때문에 가격은 오만 삼천 원이에요. 여기 접시 위에 올라가 있는 이게 전부 오만 삼천 원이에요. 양은 괜춘하게 많아. 한 번에 먹는 사람들은 없을 거 아니야. 나 같은 경우에도 이거 한두 개 먹고 끝날 것 같거든? 좋아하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 한 다섯 개 정도 먹겠지. 다섯 개, 여섯 개 정도. 왜냐면 이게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, 여러분들. 음, 내가 이거 비교를 어떻게 해줘야 되나? 대충 내가 봤을 때 다섯 개, 여섯 개를 한 번에 일 회 복용한다. 복용은 이제 약을 먹을 때 복용이야. 섭취를 한다고 하면 어, 아마 한 다섯 번, 여섯 번 정도는 먹을 수 있는 양이 나와요. 놀라운 사실 하나, 이거 외국 제품이기 때문에 해외 직구를 해야 됩니다. 배송비 만 원 들어요. 그래서 총 육만 삼천 원 정도 듭니다. 맛, 음, 마시멜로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 저도 먹었을 때 한두 개 정도는 음, 괜찮네 할 정도의 맛은 돼. 저는 모르겠어요. 마시멜로가 어느 게 일 등급인지 뭐 어느 게 삼 등급인지 뭘로 판단하는 기준은 제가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확실하게는 모르겠지만, 일단 제가 느끼기에는 어, 이 마시멜로라는 게 이렇게 만졌을 때 탄력감, 이게 우수해야 될 것 같아, 내가 생각하기에. 그 다음에 일단 보송보송해야 되고, 입안에 들어갔을 때 얼마나 이렇게 스펀지같이 구름처럼 이렇게 사르륵 되느냐, 그것도 아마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고요. 그래도 나름 먹방인데 마시멜로 한 세 번 정도 먹어봤잖아. 걔네들보다 월등한 식감, 월등한 맛은 맞아요. 딸기 맛이 강하진 않아요. 근데 딸기 향은 하고 올라와요. 이 머랭쿠키가 조금 아쉬워. 존맛 머랭쿠키는 아니야, 사실은. 시중에 파는 머랭쿠키보다 훨씬 단단합니다. 여러분들 한번 들어보시고 한번 눈으로 직접 보시면은 아마 그나마 느껴지실 건데 보세요.
기존 머랭보다 훨씬 단단해. 그 다음에 소리로 들어도 어때? 기존 머랭보다 훨씬 바삭해. 바삭은 어떤 느낌이냐면 감자칩을, 얇은 감자칩을 일부터 백까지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를 바삭 이런 느낌이잖아. 근데 이거는 어떤 느낌이냐면 단단한 걸 부러뜨리는 느낌이야. 아! 똑! 이런 느낌이야. 똑! 이런 느낌이야. 이런, 이런 소리, 이런 느낌이고, 비주얼. 아, 오 점 만점에 오 점 드립니다. 왜냐하면 요 만들기 되게 힘들어. 물론 뭐 공장에서 생산한다고 하면 틀이 있어서 만들기는 쉽겠지만은 디자인 센스 good이고요. 그 다음 냄새도 훌륭합니다. 딸기향 굉장히 강렬하게 올라오지 않아. 굉장히 강렬하게 올라오냐면 어떤 느낌 드냐면 화학 제품 느낌 든다고. 이 쓱하게 이렇게 이렇게 촉촉하게 스며시 이렇게 다가오는 그런 향기야. 하나만 더 먹어볼게요. 음. 가까이서 뽀송뽀송거리는 게 어느 정도인지 보여드릴게요. 봐봐. 굉장히 탄력감이 있지. 음. 이게 마시멜로가 오히려 툭 찢었는데 퍽 찢어지면 오히려 입안에 들어갔을 때 나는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퍼석퍼석한 허블허블한 이런 느낌이거든. 근데 오히려 잘 찢어지지 않아야 입안에 들어갔을 때 쫄깃쫄깃한 그런 맛이 느껴지더라고. 진짜로 제가 마시멜로 별로 안 좋아해. 음. 근데 이 밖에 발린 이 그, 그 가루가, 설탕 가루가 신의 한 수인 것 같아. 어, 이게 발려 있으니까 뭔가 더 잘 넘어가고 더 달콤하고 더 맛있는 것 같아. 전체적인 모습을 또 궁금해할 수도 있으니까 가까이서 한번 가져와서 보여드릴게요. 포커스를 잘 잡아야 될 텐데 잘 잡아라잉. 아, 다 팔 아프다. 끝.